redvelvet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. 언니들이랑 뭔가 한번 통화 해보실래요?
아이, 아이, 어떻게 그래?
아유, 괜찮아요?
아이, 재수 씨, 우리가 그런 거를 원하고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야.
안 돼.
팬으로서. 근데 핸드폰 가져왔어?
이분이랑 제일 통화하고 싶다 있어요?
누구 좋아한다 그래?
아유, 뭘 그런 걸 또 물어보고 그래 또. 아유. 그 동갑 동갑 하나 있지 않나 나?
아, redvelvet 멤버는 가장 어린 멤버가 우리는
아, 장난이야 장난.
한 명만.
우리는 우리 멤버 중에 우리가 한 명을 뽑고 조이 씨가 뽑아주는 멤버 한 명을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보자.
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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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 그래, 좋다 좋다.
되게 적극적이다.
그래서
아, 좀 조용히 좀 해봐.
아, 이거
아, 이제.
저랑 어울리겠다.
어울리겠다. 음, 재밌는 사람,
음, 유쾌한 사람.
와,
유쾌한 사람.
뭐 예를 들어 나랑 동갑이라든지. <laughs>
동갑인 분이 그 민혁이가 전화하는
그러게, 나 사실 나 선택권이 없구나.
예.